네, LA 카운티 지역의 코로나 확진자 수 거의 매일 25%에 육박할 정도로 빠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3, 4일에 거의 두 배가 되는 증가 속도입니다. 한인들의 불안감은 칭폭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 같은 추세가 언제쯤이면 안정기로 접어들 수가 있을지 전용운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오늘 LA 카운티에서 집계된 전체 코로나 확진자 수는 모두 662명. 하루 만에 25%에 육박하는 128명이나 급증했습니다. 불과 5일 전만 해도 신규 확진자 수는 40명이었습니다. 이제는 확진자가 급증하는 추세를 넘어 폭증하는 모양새입니다. 확진자의 폭발적인 증가는 전국 규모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전체 확진자 수는 5만 명을 돌파했고 하루에 추가되는 확진자들은 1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전문가들은 이 같은 추세가 상당 기간 계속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우선 코로나 테스트가 빠른 속도로 늘면서 확진자가 증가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I do want to know that these are there can be a legal remedy. we've had almost no cases where we've had to use that. most people understand the seriousness. 또 실제 감염이 퍼지는 속도가 빨라져 확진자가 급증하고 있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처럼 확진자 수가 치솟으면서 유럽의 추세를 따라갈 수 있다는 불안감까지 증폭되고 있습니다. 지금 같은 상황일수록 코로나 예방을 위한 손 씻기와 사회적인 거리 두기를 철저히 시행해야 한다는. 지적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LA에서 SBS 전영웅입니다.